내후년에는 또 이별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연애가 평생 갔으면 좋겠고 결혼할 상대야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. 찬바람 불 때 10월달 좀 생각을 하셔서 움직이셔야지 마지막 이동이지 내년에는 이동수가 없어요. 아예 신경 끊으시고 이제 내 삶을 조금 사셨으면 좋겠어. 아시겠죠? 남한테 좋은 일만 하지 마시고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초반에 이제 삼재가 끝나면서 어떻게 보면 올해 초반에도 좋다라는 소리는 안 들어왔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이제 하반기 보면서 갑신생들, 22살 갑신생들은 이제 초년생 이제 들어온 지 얼마가 되진 않으셨잖아. 이제 진로를 잡고 이제 복학을 하고 아니면 군대를 가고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은데 갑신생들이 부모의 덕이 많이 없으신 분들도 많아. 그래서 자수성가해서 일자리를 찾으러 취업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올해 내년까지는 그래도 괜찮다라는 소리는 나오는데 이동 변동이 많다 보니까 이직을 많이 할 거예요, 갑신생들이. 그래서 한 자리 찾기가 어려우니까 지금 이 시기 때 제대로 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평생 직장이라 그러잖아. 안정된 직장을 찾기 위해 조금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. 그 다음에 우리 갑신생들이 지금 크게 금전운이나 연애운이 좋지는 않아요. 내후년에는 또 이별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연애가 평생 갔으면 좋겠고 결혼할 상대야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. 34살의 임신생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했어. 애를 낳는데 복직을 해야 되나? 아니면 내가 뭐 남편이 이제 남자로서 보자 그러면 이직을 해야 되나? 이런 고민 갈등은 항상 뭐 살면서 들어오는데 하반기에 운때 마지막입니다. 요 올해 하반기 때 움직이지 않으시면 음력 8월입니다. 찬바람 불 때 10월달 좀 생각을 하셔서 움직이셔야지 마지막 이동이지 내년에는 이동수가 없어요. 아예. 그러니까 이사든 이직이든 뭐 투자든 내년에는 하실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 내 명의로 가게를 차린다, 뭔가 영업을 할 거다, 내년에는 절대 없어요. 그러니까 올해 안에 하반기 마지막에 빨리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뭔가를 터를 잡을 때는 꼭 물어보시고 선택을 하셔야 돼. 46살 경신생들 이분들 보시면 저작년까지는 많이 힘들었다고. 근데 집안에 조금 산소를 건드린다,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집안에 조금 상문의 곡소리, 아프신 분이 조금 있다, 뭐 집안에 상문이 났다 이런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. 올해까지는. 그래서 내가 같이 이제 몸 좀 눕는 격이니까 왜 이렇게 몸이 힘들어, 왜 이렇게 피곤해, 왜 이렇게 하는 것 없이 아, 나 또 사고가 났잖아, 삼재도 아닌데 삼재 끝났는데 왜 이러지, 이런 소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운때 그게 계속 차고 들어오니까 올해까지는 정리한다 생각을 하셔야 돼.
58 무신생들은요, 잘 보시면 타고나기를 고지혈, 뭐 간, 뭐 이게 그냥 당뇨, 혈압, 집안에 이런 내력이 있단 말이에요. 유전병. 그냥 이런 유전을 타고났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는 추적 관찰 하시는 일들이 많아. 평생에 우리가 약을 먹어야 돼. 혈압약을 왜 평생 먹잖아요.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돼서 좀 운동 좀 하세요. 그냥 내가 먹고 자고 아이고 귀찮아 피곤해 이것만 생각하시면 안 돼. 인생 자체가 <laughs> 피곤해. 근데 무신생들은 그냥 내가 열심히 뛰는 만큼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건강도 똑같아요. 운동 안 하면 이 무신생들은 바로 아파요. 그 다음 이름 져야 됩니다. 그리고 금전으로 보자 그러면 투자해서 날리신 양반들이 많을 거예요. 아, 우리 서방이 그랬잖아. 우리 남편 말 더럽게 안 들어. 무신생들이에요. 안 보고 그냥 앞만 보고 달리시면 안 돼. 잘 보시고 하시라고. 투자 안 돼요. 50대에 지금 투자 없어요. 그냥 하시던 사업체에 있으면 꾸준하게 그냥 힘들더라도 경기가 이렇다 생각하시고 끌어가셔야 돼. 그냥. 원숭이띠들 보시면 항상 역마살이 많아. 돌아다녀야 돼. 막 이것저것 진짜 오지랖 넓게 남들 간섭을 조금 다 해야 돼. 자식들 뭐 밥은 먹었니 어쩌니부터 시작해가지고 간섭은 다 하셔야 돼. 그러니까 신경 끊으시고 이제 내 삶을 조금 사셨으면 좋겠어. 아시겠죠? 남한테 좋은 일만 하지 마시고 내 인생을 좀 사세요. 응?
네, 감사합니다.
네.